안녕하세요. 두근두근한옥 한설입니다. 최근 일본과 중국에서 기록적인 폭우를 기록하며 각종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덜하지만 우리나라 역시 일부 지역이 피해를 기록 중입니다. 자연재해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지는 인간이지만 이 또한 잘 헤쳐나가리라 믿습니다. 인간은 지난 수천 년간 자연의 힘 앞에 수없이 무릎을 꿇었지만 결코 굴복하진 않았습니다. 한옥 역시 수천 년간 자연과의 투쟁 속에 진화하며 발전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한옥은 기단이 발달했다고 했습니다. 이는 습기로부터 피해를 막기 위한 방법입니다. 오늘은 물과의 전쟁 두 번째 시간으로 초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초석은 목재 기둥 아래에 놓이는 돌을 말합니다. 주춧돌 또는 주초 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기둥을 초석 위에 세운다는 표현이 더 맞을 수도 있겠네요. 초석은 한옥의 기단 기초부와 기둥으로 이뤄진 축부를 연결하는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즉, 기둥을 통한 건축물의 하중을 지면으로 전달해주는 것이 초석입니다. 기단은 우선적으로 건물 전체를 띄어서 습기를 차단한다면 초석은 물로부터 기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이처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초석은 언제부터 사용됐을까요? 원시시대 움집을 지을 때에는 대부분 구덩이를 파고 박거나 묻는 방법으로 기둥을 세웠습니다. 이런 방식의 기둥을 굴립주라고 합니다. 또한 기둥이 침하되지 않도록 구덩이 바닥에 돌을 넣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원초적인 형태의 초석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땅에 박아 세우는 굴립주는 쉽게 세울 수 있는 반면 목재 기둥이 흙과 직접 접촉함에 따라 금방 부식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후 지면에 납작한 돌을 놓고 기둥을 세우기도 하고 기둥 하부를 진흙으로 감싸는 등 과도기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이후 주거의 형태가 점차 지상화되고 석재나 목재를 정밀하게 다듬을 수 있는 연장이 발달함에 따라 현재와 같은 형태의 초석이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초석은 모두 돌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초석은 자연석을 생긴 그대로 사용한 자연석 초석과 일정 부분 형태를 가공한 다듬돌 초석으로 나눠집니다. 자연석 초석은 덤벙주초라고도 하며 강돌보다는 주로 산돌을 사용합니다. 일반적으로 돌 상면이 넓고 평평하며 물이 고이지 않도록 가운데 부분이 살짝 올라온 돌을 사용합니다. 돌의 형태에 따라 기둥이 밀착되는 부분을 일부 가공하기도 했습니다.
주로 일반 살림집에서 많이 사용했지만 절의 대웅전처럼 대형 건물에도 사용된 예가 많습니다. 덤벙주초에 기둥을 세울 때는 그랭이질이라는 기법을 사용해 기둥 하부가 초석에 정밀하게 밀착될 수 있게 합니다. 다듬돌 초석은 형태에 따라 원형 초석, 방형 초석, 사다리꼴 초석과 육모 초석, 팔모 초석 등의 다각형 초석이 있습니다. 그 외에 고복형 초석, 복년 초석 등 정밀하게 조각된 초석도 있습니다. 이런 초석은 건물을 한껏 장식하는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누각처럼 높은 건물에는 일반적인 초석보다 훨씬 키가 큰 초석을 사용했는데 이런 초석을 장주 초석이라고 합니다. 기둥 하부가 쉽게 썩는 것을 막기 위해 긴 초석을 사용한 겁니다. 또한 초석이 사용된 위치에 따라 평주 초석, 고주 초석, 심주 초석, 활주 초석 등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건물의 하중을 지면으로 전달하고 기둥 하부를 습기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초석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기둥이 초석 위에 똑바로 올라서기까지에는 수천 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 시간만큼 우리의 전통주택은 한층 더 튼튼해졌을 것입니다. 이상 한설이었습니다.